안녕하세요. 심리상담 쉴가의 조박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상담을 받기 위해 갈등을 하고 계시는, 상담을 받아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이 되시는 분과 또 현재 상담을 받고 있는데 상담을 지속적으로 받아야 할지 그만두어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을 꼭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상담을 받기로 한 것은 상당히 큰 용기가 필요합니다. 저도 사실 상담자이면서도 또 상담을 받아야 할, 그런 부분이 충분히 있는 사람이기도 하죠. 그래서 상담을 이제 몇 차례 제가 받은 적이 있었는데요. 상담을 받아야겠다고 결심을 하기까지도 참 용기가 필요했고, 상담을 받으러 가는 그 순간, 한 번, 두 번, 세 번, 여러 차례 가더라도 매 순간 오늘은 가서 어떤 말을 할까, 이렇게 두려운 마음, 갈등이 되는 마음들이 저에게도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담을 받기 위해서 상담실을 방문하시는 많은 분들이 아마 큰 용기를 내셔서 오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정말 모르는 누군가에게 내 얘기를 한다는 건 참 많은 용기가 필요한 부분이라고 또 거듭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이제 심리적인 어려움 또 마음의 고통들을 가지고 상담에 오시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그 상담에 대한 기대감도 참 크실 거예요. 상담에 가서 얘기를 하면 이런 것들이 좀 후련해지고 해결되어지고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오실 텐데 일부 그런 부분도 있지만 또 상담이 썩 유쾌한 작업만은 아니라는 것을 미리 알고 가시면 상담을 받으시는 과정에서의 갈등, 또 상담을 시작하기 전의 갈등, 이런 것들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상담에 와서는 내 얘기를 막 쏟아내는 것도 있지만 그런 과정을 통해서 나를 다시 한번 돌아보고 또 나의 생각이나 내 마음이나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하는 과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들여다보는 그 순간순간은 참 의미가 있기도 하지만 고통스러운 순간들이 또 있기도 해요. 사실 이렇지 않나요? 나의 안 보고 싶은 면이 다 누구에게나 있으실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는 은근슬쩍 감추고 있고 또 때로는 알면서도 모른 척하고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상담에 오시게 되면 이제 이런 부분들을 좀 들춰야 하고 꺼내봐야 하고 보고 싶지 않은 나의 모습들을 봐야 하는 그런 순간들이 있기 때문에 상담을 하시면서도 이게 정말 나에게 도움이 되는 건가, 이렇게 힘든 걸 해야 되는 건가, 이런 갈등이 충분히 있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내가 부족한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좀 심리적으로 유약해서 나만이 겪는 문제가 아니라 상담을 오시는 많은 내담자분들이 겪는 공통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꺼내기 싫은 어떤 정말 상처가 있어서 그걸 꺼내면 그때 그 감정을 다시 느껴야 하기 때문에 너무 아프기 때문에, 아플 게 예상되기 때문에 드러내고 싶지 않은 순간들이 우리에게는 다 있습니다. 그럴 때 제가 내담자들에게 하는 말이 있어요. 여기서 내담자라는 건 이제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분을 말씀드리는 건데요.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여기 손가락이 크게 베었어요. 그래서 피가 나고 너무 아파서 반창고로 꽁꽁 싸매놨어요. 그렇게 계속 봉해놨더니 이제 이걸 이렇게 뭔가 벗겨서 이걸 확인하는 게 너무 두렵고 또 그러자니 너무 아프기도 하고 그럴 것 같아서 꽁꽁 싸매놨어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여기에 이제 염증이 생기고 더 뭔가 상처가 덧나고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죠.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상처를 그 염증을 이렇게 빼내고 여기 소독을 하고 이제 이런 과정은 엄청난 고통이 따르겠죠. 그거에 무서워서, 그게 두려워서 이 상처를 계속 봉해놓고만 있어야 할까요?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이 상처를 깨끗하게 치료하기 위해서는, 다시 건강한 손가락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아프더라도, 그 순간 너무너무 아프더라도 그 염증도 빼내고 소독도 하고 다시 약을 발라줘야 하는 그런 작업들, 또 필요하다면 꿰매는 작업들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 것처럼 우리의 마음도 정말 덮어두고 싶은 어떤 문제, 들추면 너무너무 아플 것 같은 그런 마음의 상처들도 때로는, 때로는이 아니라 우리는 꼭 내가 좀 더 행복해지고 이 상처로부터 정말 자유해지려면 그 염증을 제거하는 작업, 소독을 해서 아픔을 겪어야 하는 그 작업을 두려워하지 않고 직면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곪아 있는 우리의 상처도 털어내는 작업이 상담에서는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을 미리 알고 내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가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상담자들은 정말 오랫동안 훈련받고 숙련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러한 과정을 함께 해줄 수 있고 버틸 수 있게 도와줄 수 있고 정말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그 상황에 머물 수 있도록 또 도와주는 그런 역할들을 하기 때문에 그런 안전한 장소에서 여러분들의 마음의 아픔, 네, 상처, 이런 것들이 있다면 꺼내보는 그런 시도들도 용기를 가지고 해보실 것을 꼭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전보다 어제보다 조금 더 행복한 오늘을 사실 수 있도록 또 용기를 드리고 싶은 심리상담 쉴가의 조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